직후 온라인상 큰 화제몰이를 했는데 미성년자를 사귄 지 11일만 임신시키고 아내가 뇌전증 발작을 일으켜 119 구급대원이 출동한 위급한 상황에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폐를 끼쳤다며 약을 끊어서 뇌전증 발작이나 하는 거 아니냐고 폭언을 했는데 뇌전증 환자의 경우 발작 후 정서 불안정이나 공황 반응이 흔히 동반되며 이는 의학적으로 입증된 사실로 전문의 이광민은 아내의 증상은 뇌전증의 2차적 정신증상으로 볼 수 있다며 약물 치료와 상담을 권고했는데 남편은 겉으로는 자상한 가장처럼 보이지만 육아 도움은 미미하고 오히려 아내의 폭언에 너 때문에 아이가 망가져라는 반격으로 응수하며 갈등을 키웠는데 방송 중 남편은 반사회적 인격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. 이는 공감 부족, 충동성, 타인 조작 경향을 특징으로 남편의 태도가 아내의 증상을 악화시켰다고 지적했는데 아내 발작 시 또 시작이야? 시계, 무시 비아냥이 반복됐고 이로 인해 아내는 우울증 약을 복용 중입니다. 남편은 아내의 뇌전증을 변명으로 치부하며 내가 다 참아줬는데 왜 그래? 라는 태도가 드러나 시청자들은 피해자 코스프레라 비판했고 이는 가스라이팅의 전형으로 아내의 질환을 무기로 삼는 패턴, 남편의 공감 결여가 뇌전증 증상을 2배 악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아이들이 아내의 폭언과 남편의 위협 사이에서 샌드백이 된 점이 가장 충격적인데 누리꾼들의 반응은 사이코패스 호소인이노, 분노 조절장애는 무슨 약자만 가려서 분노하는데 조절 존나 잘하는 거지, 고소 못하고 지보다 힘 약한 가족만 골라서 좁혀는데 서장훈한테도 덤벼야 조절 못하는 거지 등의 반응입니다.